어? 칼이 한 자루 있잖아? 내가 자카라고 칼이 한 자루 있잖아, 여기. 드클을 장착해. 백팔 드래곤 클레이머 삼상 오억 이천에 방금 샀습니다. 두성공 육십오 퍼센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. 혹시 몰라서 주성공 십 퍼센트도 준비를 해놨습니다. 갑니다. 갈렸고요. 아, 잠시만요. 아, 여기서 여기서 신중하게, 잠깐 신중하게 좀 하겠습니다. 아직도 괜찮아요. 근데 왜냐면 아직 괜찮아요. 이게 지금 네 장 박히면은 백십팔이고 아직도 괜찮아요. 근데 한 장 넣어보자. 일단은 성실실실 성공 실패 실패 실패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직 아직 아직도 아직도 근데 아직도 살릴 수 있어요. 아직도 십 퍼센트 갑니다. 오케이. 힘 일에 백십, 아, 백십 만들었네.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. 백십짜리로. 감사합니다.